네, 안녕하십니까. BMW 신차 맛집의 BMW 태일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제 당직날인데, 그래서 BMW 차량 중에 제가 또 에디션 모델 하면은 김태수 주임, 김태수 주임 하면 에디션 모델이잖아요. 오늘 제가 기존에 있던 X6 40D를 트레이드인 하면서 X5 40D 온라인 에디션을 또 구매해버렸습니다. 왜 구매했는지 한번 제가 낱낱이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제 X5 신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BMW X5 40D 온라인 에디션 차량이고요. X5 40D M 스포츠 프로 OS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26년식이어 가지고요. 컬러 같은 경우는 브루클린 그레이의 아이보리 시트. 제가 이 차량을 구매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제가 가장 하고 싶어 했던 조합이었고 딱 한 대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온라인 에디션만 3대 판매를 하게 됐는데 제 차량까지 해가지고 아주 이 에디션 하면은 김태수 주임, 김태수 주임 하면 에디션 모델, 이렇게 아주 이제는 거의 공식처럼 돼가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을 구매한 이유 아시죠? 바로 22인치 제트 블랙 휠 안에 레드 캘리퍼 조합이랑 너무너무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차량은 브루클린 그레이여서 앞에 보시면은 대형 kidney 그릴과도 너무나 잘 어울리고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범퍼 하단 라인에 이렇게 M 스포츠 프로 모델이다 보니까 더 스포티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고, 레이더 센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브루클린 그레이도 좀 밝은 컬러인데 안에 시트까지 아이보리이다 보니까 이게 정말 화사해요. 내부 컬러 보시면은 이렇게 도어까지도 전부 다 화이트로 들어가게 되고 내부도 이렇게 아이보리 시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선루프를 열게 되면은 아시다시피 일반 선루프가 아니라 자세히 보시면 도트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LED가 박혀 있고요. 옆에서 LED가 나오게 되면 반짝반짝 빛나게 됩니다. 그래서 좀 라운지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선루프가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아이보리와 매치가 되다 보니까 좀 더 화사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기존에는 커피 시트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아이보리 시트를 선택하다 보니까 이렇게 더 화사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아이보리 시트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이 장단점이 있어요. 화사한 대신에 관리가 정말 힘들다. 이렇게 뒤쪽에 보이는 것도 다 화이트로 되다 보니까 관리 같은 경우는 좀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M스포츠 프로 모델 바닥에 이렇게 삼색 띠가 들어간 시트벨트를 보실 수 있고요. 햇빛 가리개까지 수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X5 40D 후면 모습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브루클린 그레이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이 리어 램프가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스 처리가 되면서 정말 더 스포티하고 멋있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웰컴 라이트 카펫이 이런 식으로 정말 고급스럽고 길게 뻗어주고 있고요.
Clamshell 모드인 트렁크를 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열리게 되고, 하단 같은 경우는 200kg까지 하중을 견뎌주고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버튼 한번 눌러주면은 4cm, 최대 4cm까지 내려가게 되면서 짐을 실는 데 굉장히 용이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4대 2대 4 개별 폴딩이 다 가능하시고, 트렁크 luggage 같은 경우는 여기서 오토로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사용이 가능하신 부분이고요. 폴딩 같은 경우는 수동으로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이렇게 히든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닫을 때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어서 클릭 한 번으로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X6 40D에서 X5 40D로 왜 바꿨느냐? 차가 질려서? 아니요. 차가 안 좋아서? 아니요. 아니, 일단은 12월 달에 제가 원하는 컬러가 딱 저런 브루클린 그레이의 아이보리 시트 한번 타보고 싶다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마침 한 대가 나와 버렸으니 어쩔 수 없다. 이거 내 차량 시세를 알아봐야겠다 라고 했죠. 그리고 시세를 알아봤습니다. 근데 제가 헤이딜러랑 저희 인증중고차, BPS 인증중고차와 다 알아보게 됐는데요. 저희 BPS 인증중고차에서 판매를 하게 되면 우리 BMW 파이낸셜 운용리스의 특장점이죠. 바로 해지 페널티를 면제해 줍니다. 아니, 해지 페널티를 면제해 주다 보니까 제가 이번에 X5 40D 살 때도 리스로 차량을 구매하게 됐는데요. 해지 페널티를 제외하니까 정말 손해가 정말 농담이 아니라 거의 없었어요. 해지 페널티가 없는 거에 더해서 신차가의 3%를 현금 페이백 해주거든요. 그 금액이 거의 400만 원 가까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을 정말 안 바꿀 이유가 없는 거예요. X6 40D 차량에서 너무 만족하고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냈는데 손해 없이 바꿀 수 있다고 하면은 정말 이거는 둘도 없는 기회거든요. 그래서 신차가의 1.5% 거기다가 트레이드인 3%까지 더하면 4.5% 혜택을 더 추가로 받게 됐는데요. 기본적으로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정말 제 이름 걸고 고객님들이 출고하는 금액이랑 동일하게 받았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BMW 파이낸셜 운용리스를 이용하고 그 다음 차량도 파이낸셜 운용리스를 이용하다 보니까 와, 해지 페널티 없이 인증중고차 매각을 하니까 손해가 거의 없다. 그냥 진짜 정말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바로 인증중고차 팀장님한테, 아, 팀장님 저 이거 진행하겠습니다. 지점장님 저 이 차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가 오게 되었죠. 그리고 이 차량은 이렇게 출고할 게 아닙니다. X5 40D 저 브루클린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무광 PPF 작업을 할 건데요. 제가 공도에서 저 브루클린 그레이에 무광 PPF를 한 X6 차량을 봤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하고 싶다 하고 싶다 생각만 하고 있다가 이게 좀 기회가 더 오니까 그냥 이게 순리적으로 그냥 순차적으로 착착착착 알아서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 X5 40d 차량도 무광 PPF 작업을 하고 그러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제 X5 40d 온라인 에디션 차량 나왔습니다. 아마 현존하는 영업사원들 중에 이 온라인 에디션 X6 40D와 X5 40D를 두 대 다 타본 영업사원은 제가 유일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만큼 온라인 에디션에 진심이고 고객님들께 양질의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조금 무리를 해가지고 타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근데 뭔가 조금 다르시죠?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작업을 좀 했거든요. 전체 무광 PPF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크리스마스 때 제가 촬영을 미리 했었는데 아쉽게도 영상이 조금 날아가는 바람에 출고를 이미 한 상태고요. 제가 유튜브를 찍기 위해 다시 차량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과연 영업사원은 어떤 썬팅을 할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저 같은 경우는 항상 모든 차량에 스미스클럽 베가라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알고 있는 현존하는 썬팅들 중에 정말 초고가 3대장이 있죠. LX라든지 프나세, 그 다음에 하버캠프 세라믹 본드, 요렇게 좀 3대장이 있는데 너무 고가의 필름이다 보니 저 같은 경우는 가성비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썬팅을 찾게 된다면 스미스클럽 베가라는 상품을 항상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추가금 같은 경우는 그 3대장들에 비해 반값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요. 성능 같은 경우는 얼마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인성도 굉장히 좋고 제가 정말 많은 차량들, 저희 부모님 차량들까지도 써보다 보니 정말 괜찮아서 늘 추천드리고 있고 고객님들도 항상 다 만족해 주시는 그런 썬팅인 것 같아요. X5 40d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요 22인치 제트 블랙 휠, 제가 이 차량을 구매하는 이유 중에 하나고요. 전륜, 후륜 다 동일하게 들어가고 안쪽에 레드 캘리퍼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kidney grille을 블랙으로 wrapping 하시는 고객님들 계시는데 그럴 필요 없이 순정으로 나오게 되고 겉에가 매트한 블랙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매트한 무광 PPF랑도 너무 잘 맞아요. 다른 이제 영업사원분들이라든지 지인분들이 물어보더라고요. 밖에서 보면은 야, 이거 화이트 아니야? 라고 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좀 더 밝게 보이는 것 같고요. 실내 같은 경우는 화사한 아이보리로 했습니다. 확실히 아이보리 컬러로 하다 보니까 정말 화사한 느낌이 있고요. 차량 탈 때마다 좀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Ambient light는 이렇게 주황으로 하니까 화이트 톤이랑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했고요. 안에는 이제 보시면은 냉온 컵 홀더 들어가 있어요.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그리고 옆에 열어보시면은 좀 물티슈 넣어놓는데요. 이렇게 공간을 되게 크게 쓸 수가 있고요. 2열 같은 경우 열어보면 차량 타셨을 때도 공간감이 굉장히 좋고 항상 액세서리 쓸 수 있는 공간이랑 C타입 충전까지도 한 번에 가능하고, 그리고 2열 같은 경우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4존 에어컨이기 때문에 각각 개별적으로 에어컨이나 히터 설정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이게 5인승이라서 reclining은 아쉽게 안 되지만요, 괜찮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같은 경우는 clamshell 모드를 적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위아래 열리게 되어 있고, 이 골프백 같은 경우는 고객님 거를 제가 실어온 <laughs> 겁니다. 제가 서비스 센터에서 사온 골프백이고요. 지금 이 온라인 에디션 1월 달에 선착순으로 연락 주시는 고객님께 이 골프백 제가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5 40D를 왜 구매했느냐, 그리고 뭐가 다른 점이 있느냐 많이들 물어보실 것 같은데요. X5 40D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전에 X6 40D를 구매하면서 trade-in까지 하게 돼가지고 구매했을 때 정말 큰 손해가 없이 교환이 가능했고, 그 다음에 제가 그때 이전에 영상에 3 시리즈를 찍었을 때 3 시리즈에서 3 시리즈 사 대표님이 계세요. 그때 한번 trade-in 문의했을 때 너무 가격이 괜찮아서 혹해가지고 한번 물어봤었습니다. 근데 손해가 정말 거의 없다시피 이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차라리 이번에 X5 40D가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 브루클린 그레이가 나오게 되면, 그럼 이건 운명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해보자 라고 했었는데, 감사하게 또 이렇게 또 인연이 맞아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 X6, X5 40D를 찾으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정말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 전국에 시승차라든지 전시차가 없어요. 차량 보기도 힘들고 온라인 에디션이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 딱 나오게 되고 소량으로만 나오기 때문에 차량 구하는 것 자체가 정말 힘든 일인데, 저는 항상 매달 매달 판매를 하고 있죠. 그런 이유는 분명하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영상을 보시는 고객님께서는 편하게 믿고 맡겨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차량 구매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0D를 기다리시다가 너무 지친 고객님들도 많이 계세요. 대체로 40D 차량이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고 너무 기다리다가 지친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X5랑 X6 40D랑 다른 점이 있느냐? 네, 있더라고요. 다른 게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게 다르냐고 하면은 X5랑 X6 같은 경우는 서스펜션이 동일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는데 승차감이 좀 달라요.
X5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 패밀리카에 좀 뭔가 맞는 느낌으로 이제 방지턱 넘어갈 때도 되게 물렁한 느낌이고 되게 소프트하고 편안한 느낌이라면, 이제 X6 같은 경우는 이 BMW의 느낌을 한껏 좀 더 느낄 수 있게 에어서스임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매력이 있어요. 근데 이게 좀 달라요. 그래서 제가 X6 타고 두 번 속초를 다녀오고 두 번 부산을 다녀오고 시내도 많이 타보고 했는데도 X6 같은 경우는 좀 내가 운전하는 느낌도 너무 좋고 편안하면서 날카롭고 멋있고 이런 느낌이라면, X5 같은 경우는 좀 더 편안하고 패밀리 느낌이 강하고 구름 위를 타는 듯한 느낌, 구름 위를 걷는 듯한 그런 하체, 그런 걸 느끼고 싶으시면은 X5, 나는 이쁜 게 좋아, 나는 X6가 최고야 라고 하시면 X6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제대로 제가 체감을 해보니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니즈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X5라든지 X6 이런 거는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 이 40D가 아니더라도 40i, 30D 모든 차량 판매 중에 있습니다. 저 태일리에게 믿고 맡겨주시면은 양질의 정보로 고객님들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을 타고 있기 때문에 타면서 사후관리적인 부분도 너무나 잘 되죠. 뭐가 궁금하시거나 뭐가 잘 안 되시거나 만약에 뭐 리콜이라든지 이런 게 필요하시면 제가 다 해드리니까요. 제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고 누구보다 제가 타고 있으니까 이런 저점에서는 정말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MW 태일리에게 맡겨주시면은 이 X5 차량은 정말 제가 최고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 X5를 탔을 때 분위기라든지 느낌이 정말 좋아요. 확실히 개방감 같은 경우도 조금 더 좋은 편이고 후회는 없습니다. 이 차량 구매함에 있어서 좀 행복한 경험이었던 것 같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이 행복감, 이 연락 주신 고객님들께 같이 느낄 수 있도록 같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BMW 태일리의 김태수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